두 분의 교무님이 힘을 합쳐서 시서화 전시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평타원 이응원 교무님과 백타원 조환국 교무님의 작품 전시회에 저희와 함께 가보실까요?
전시장 가장 바른 곳에 경산 종법사님의 휘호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인사동 하나로 갤러리에서 열린 이번 전시회에는 시와 그림이 하나의 작품으로 승화된 시, 서화가 사십여 점이나 전시됐습니다.
저희들이 그 평생을 수행자로 또 교화자로 있으면서 가끔은 그 자, 생활 자체가 마음 공부에 진입한 거죠. 그런데 가끔은 틈새가 있습니다. 그 틈새를 어떻게 잘 활용할 것인가가 늘 숙제였고, 그 틈새를 보람으로 채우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이 일찍부터 있었습니다.
네, 평타원 이응원 교무님은 시와 그림을 직접 완성하셨다고 합니다. 다만 백타원 조환국 교무님의 작품은 조환국 교무님이 시를 쓰고 그림은 천만석 화가님과 공동 작업을 통해 완성하셨다고 합니다.
예, 작업 <laughs> 과정은 어, 한번 하고 싶었어요. 한번 하고 싶었는데 저 응원 교무님이 우리 한번 어떻게 했느냐 그래서 그냥 뭐 두말할 것 없이 그냥 한번 하자 그래갖고 했는데 이게 만만치 않더라고요, 이게.
시, 어, 교무님께서 이렇게 이제 만나 뵈면은 맑고 순수하시고, 예. 그리고 또 시에서도 그런 걸 구도적인 느낌은 있지만 그런 느낌이 그러니까 순수하고 맑은, 어, 제, 저 작품 자체도 이제 좀 여백을 많이 좀 살리는 그런 스타일이고, 그래서, 음, 그 시하고 좀 매치가 되겠다.
이 작품들에는 특이한 작업 방법이 사용되었다고 하는데요. 평타원 이응원 교무님의 작품은 화선지에 녹색 물감을 입혀 자연의 색감이 우러나도록 했다고 합니다. 물감을 입히는 작업 중에 둥근 모양의 형체를 살려 달을 표현하기도 하고 일원상의 모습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 작업은 화선지에 시를 쓰기 전에 먼저 배경 이미지를 만드는 작업이어서 치밀한 준비와 구상이 필요한 작업이었을 것 같습니다.
네, 항상 즐거움 속에서 작업하신다고 하니까 전 참 부럽습니다.
이번 전시회를 준비하면서 평타원님과 백타원님 모두 서로에게 의지하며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 오셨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백타원 조환국 교무님의 작품을 감상하게 되면 무엇보다 글씨체가 독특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서정적인 느낌을 전달하는 데 있어 그림도 중요하지만 글씨의 형태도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작품을 조금 더 감상해 볼까요? 저에게는 마음이 힐링되는 전시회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네, 전시회는 십이월 이십이일까지 인사동의 하나로 갤러리에서 계속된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다녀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원불교의 다음 주 주요 일정을 안내해드리는 매거진원 알림입니다.